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오늘 오 강이네요. 새로 배울 단어를 원어민의 발음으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Stay up. Celebrate. Holiday. Festival. Happen. Famous. Harbor. Pass by. Shine. Firework. Visit. Experience.
네, 처음 단어는 바로 구동사네요. Stay up. Stay는 원래 뭐죠? 네, 머무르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up, 어, 위에 머무르네요. 뭘까요? 정신이 위에 머물러 있어. 깨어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늦게까지 깨어있다 하면 stay up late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너 왜 이렇게 늦게까지 안 자니? 라고 물어보려면 Why do you stay up so late? Why do you stay up so late? 왜 이렇게 깨어있어? 라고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celebrate. Celebrate, 기념하다, 축하하다 라는 동사인데요. What can we celebrate? 우리 뭘 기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Celebrate New Year's. Celebrate one's birthday. Celebrate Valentine's Day. 네, 여러 가지 celebrate 할 수 있는 게 많겠네요. 명사형은 오, 우리가 좋아하는 T I O N, I O N을 붙여서 celebration, celebration, 기념, 행사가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holiday, holiday. 바로 명사로 공휴일이라는 뜻이에요. 방학, 휴가라는 뜻도 있거든요. 우리 방학, 휴가를 나타내는 단어 또 뭐 있죠? V로 시작하는 거. 네, vacation이 있습니다. 보통 미국에서는 vacation이라고 표현하고요. 영국에서 holiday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국경일 하면 a national holiday, a national holiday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festival, festival, 축제라는 뜻이에요. Music festival, rock festival 여러 가지 페스티벌이 많죠? 어떤 축제를 열다 할 때는 동사를 hold를 써요. hold가 잡다 뿐만이 아니라 열다, 개최하다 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hold a festival 하면 축제를 열다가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happen, happen 동사로 발생하다, 일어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어? 라고 물어볼 때 what 과거형으로 happened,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있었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명사형은 뒤에 ing를 붙여서 happening, happening 하면 일, 사건 또는 그냥 우리가 말하는 happening이 되겠습니다. 웃지 못할 해프닝 뭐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잖아요.
자, 또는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할 때 이 단어를 쓰면 좋아요. It just happened. It just happened. 그냥 그렇게 된 거야. 그냥 일어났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다음 단어는 바로 famous. famous. 유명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유명한 사람들 하면 famous people. He's a famous guy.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저는 famous 설명할 때는 popular 이것도 같이 소개해 주거든요. 스펠링이 P O P U L A R, popular 이거든요. popular은 인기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유명하면 인기 있을까요? 꼭 그런 건 아니죠. 그쵸? 유명하긴 한데 안티가 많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famous 한데 popular 하지는 않은 사람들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단어는 바로 harbor, harbor, 명사로 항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항구로 들어오다 할 때는 come to the harbor, come to the harbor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또 항구를 나타내는 다른 단어 하나 또 소개해 드릴게요. P O R T입니다. 어떻게 읽어요? Port, 그렇죠. Port, 항구예요. 그래서 우리 항구 도시 할 때 harbor city 또는 port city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어, 또 구동사예요. Pass by, pass by. Pass는 원래 건네주다 이런 뜻이죠. 공 나한테 패스해 이렇게 말하잖아요. Pass가 지나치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뒤에 by, 옆에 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를 같이 써서 뭐뭐를 지나가다가 되겠습니다. 학교를 지나가다 하면 pass by school, pass by school 이렇게 되겠죠. 다음 단어는 바로 shine, shine, 동사로 빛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밝게 빛나다 하면 shine brightly, shine brightly 이렇게 되고요. 형용사형은 네, e를 탈락시키고 y를 붙이면 돼요. 우리 happy, angry 할 때 y를 붙이잖아요. Shiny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우리 bling bling 빛나는 가수 SHINee도 있죠. 스펠링은 다르지만 빛나는 이라는 느낌을 노리지 않았나 싶어요. 네, 다음 단어는 firework, firework. Fire 하면 불이죠. Work 하면 일이란 뜻도 있지만 작품, 작업이란 뜻도 있어요. 자, 불이 만들어내는 작품이니까 폭죽이 되겠습니다. Firework. 폭죽을 터뜨리다 라고 하면 set off firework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firework 하면 또 생각나는 노래가 있습니다. 바로 케이티 페리라는 가수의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영화 마다가스카 쓰리 있죠? 거기에서도 나왔어요. 가사가 굉장히 좋은데 그 firework가 나오는 부분이 뭐냐면 Baby you're a firework, come on show them what you're worth. 당신은 폭죽이에요. Come on, 와서 show them, 보여주세요. What you're worth. 당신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얼마나 멋있는지.
그 다음 가사는요. Make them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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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you shoot across the sky. 당신이 shoot across the sky, 하늘을 가로질러 날아오를 때 사람들이 우와 라고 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런 가사의 노래입니다. 꼭 한번 들어보세요. 굉장히 자신감이 떨어지고 할 때 들으면 힘이 되는 노래입니다. 자, 다음 단어는 바로 visit, visit, 방문하다 라는 단어인데요. 중국을 방문하다 할 때는 visit China, 일본을 방문하다 visit Japan. 그렇죠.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여기에 O, R을 한번 붙여볼게요. 그럼 발음이 어떻게 되죠? Visitor. 그렇죠. Visitor. 방문객 또는 손님이 됩니다. 뒤에 오알이나 이알을 붙이면 뭐뭐 하는 사람 또는 뭐뭐 하는 도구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뭐죠? 선생님은 teach를 하는 teacher이 되죠. 그러면 가수는 sing을 하는 singer 이렇게 되고요. 배우는 act, 행동을 하는 actor이 되겠습니다. 뒤에 접미사 오알이나 이알을 붙이는 것도 한번 또 체크해주고 넘어갈게요. 마지막 단어는 experience, experience 하면 경험 또는 동사로 경험하다 라는 뜻이에요. 경험을 통해 배우다 하면 learn by experience, learn by experienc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어, 그거 되게 지루한 경험이었어 라고 말할 때는 it was a boring experience, it was a boring experience. 좋은 경험, it was a good experienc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단어 모두 한번 살펴보았고요. 복습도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육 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Good job, everyone! Bye bye!